여기에 함양이 있다. 맥지 주막걸 편 이철우. 대고대를 지나 안의 방향으로 금천변을 따라 가노라면 남솔마을에 이른다. 한때는 남쪽의 서울이라 불릴 정도로 길손들이 붐비고 번성했던 마을이다. 마을 뒷산은 말의 안장처럼 생긴 산이라 하여 마안산이라 부른다. 정상에 올라보면 감싸 안은 듯 편안한 봉우리가 마치 말의 안장에 앉은 기분이라제.
금촌의 물길 따라 난 오솔길, 오솔길 강가의 벼랑에는 크고 오래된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 풍치를 더 해주고 있지.
나무솔들의 젖줄인 금촌에는 수천 년 동안 어디든 훌쩍 뛰어넘을 듯한 이상으로 말등에 안장을 얹기 위해 만산을 쳐다보는 말이 있다. 바로 강물에 발을 담그기 위한 말바위 같다. 비교적 넓은 분지로 되어 있고 아무리 가뭄이 들어도 마르지 않는 샘물이 있었지.
남솔들의 방죽 이쪽에는 해물군 정자나무가 있었지. 이곳을 맥지 주막거리라 부르네. 낙방 거사들은 귀향하다가 이곳에 모여 서로를 격려하면서 시름을 달랠 수 있는 아주 편안한 곳으로 여겼지. 좋다. 한 번 더 해보자 하고 다음을 기약한다.
순박했던 인심도 사람들이 들끓다 보면 야박해지기 마련이다. 지난날에 과객이 외상술을 청하면 선심을 쓰던 주막도 많았다.
주모!
주모!
누가 날 찾소?
여기 시원한 막걸리 한 사발 주시오.
아, 돈 주면 막걸리 안 주겠소. 선불을 내셔야죠.
세상 인심 한번 험악하군. 조선 팔도를 두루 돌아다녀 보았지만 주막집에서 성금 내는 소리는 처음 들어보오.
돈부터 내기 싫으면 저기 저기 저 집으로 가보이소. 우리 집에서는 선불을 받는답니다.
저놈의 돼지 새끼들 좀 보소죠. 꼬두밥을 다 처먹고 있네 그랴.
오이, 오이. 아니, 멀쩡한 선비님 심술보를 하나 달고 오셨나? 돼지 새끼가 고두밥을 먹고 있으면 쫓아야지. 그냥 보고만 있으면 어쩐다요.
하허, 저놈들은 성금 내고 먹는 줄 알았다오.
Yes, 한 사발 하시오.
아따 시원하구만.
Yes, 꽃감.
오호, 이 꽃감이 함양에서 그 유명한 고정시 꽃감이란 말이오. 맛이 좋구만.
훗날 그 선비는 여러 지방관으로 두루 역임하였다.
다뱅골 이철우. 햇볕 가득한 다뱅골 포근한 사랑의 꽃동산. 해와 달이 머리에 떠있고 상림삭의 풍광 반긴다. 성산의 구름 그치니 산천은 스스로 푸르고 흰구름 흘러가는 저 들녘에 풍년가 소리 울려오네. 아침 해가 돋을 땐 세상에 빛되고 저녁이면 사랑의 종소리 들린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음소리 들린다. 햇빛 가득한 다뱅골 포근한 사랑의 꽃동산. 해와 달이 빨리 뜨고 저물어 산 높고 골 깊음 안다. 빈산의 달이 비치고 옛 얘기 선설로 남으니 앞뒷산 첩첩 중에 훈훈한 인심은 사람들을 울리네.
저녁놀 비키고 등촉이 켜지고 선비의 높은 기계 솔처럼 푸르다. 쩌렁쩌렁 쩌렁쩌렁 걸리는 소리 들린다.
여기에 함양인이 있다. 여기에 함양인이.
여기에 함양인이 있다.
여기에 함양인이 있소이다.
여기에 함양인이 있다.
여기에 함양인이 있다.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별은 눈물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잠깐 주인공 모셔볼까요? 와서 무엇을 끝내야지 고민하고 달려가던 시간이 슬펐던 인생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이야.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별은 눈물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